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지금 멀리서 택배로 보내주신 해피드림, 해피드림이라고 써져있죠. 해피드림 의료기인데요. 지금 현재 여기에 보면은 고장나게 된 온도 조절기와 타임 조절 기능이 조절이 되었으나 안되기를 반복하더니 전원도 아, 아주 불통이 되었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라고 써져 있습니다. 메모장에. 내부 안에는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 단으로 지금 이 밑에로 해서 밑에까지 삼 단에 걸쳐서 어, 기판들이 들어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이쪽에 전기를 한번 넣어 봤을 때 삑 소리만 나는 것 같습니다. 제가 아까 전기를 꼽을 때 삑 소리 나더라고요. 자, 한번 전기를 꽂아 볼게요. 삑 소리는 납니다. 삑 소리는 나는데 지금 이게 좌우, 좌우 일 난방, 이 난방 그러거든요. 아예 두 개 다 먹통이에요. 이렇게 아예 먹통입니다. 그러면 또 여기에 뭐 전기가 안 들어오냐, 어, 그래서 좀 의심스러워서 제가 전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 체크를 한번 해봐야죠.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쪽에 멀리 이쪽에 좀 이렇게 하면 잘 보일까요? 이렇게 하면 좀 뭔가 좀 보이는 것도 같은데, 이렇게 하면 좀 잘 보이는 것 같습니다. 지금 디씨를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디씨를 한번 찍어 봤을 때 십오 볼트, 오 볼트 정확하게 딱 떨어지게 잘 나와요. 지금 전원은 잘 들어오는 것 같습니다. 전원은 잘 들어오는데 이쪽에 완전히 먹통 났어요. 지금 껐다가 키면 딱 소리는 납니다. 딱 소리. 아, 그러면 여기서 약간 잔머리를 굴러서 어, 아, 이 스위치가 문제가 있지 않을까. 제가 봤을 때는 스위치 쪽에 문제는 있지 않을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양쪽으로 두 개가 똑같이 이렇게 안 먹을 수가 없거든요. 이쪽에 이렇게 두 개가, 양쪽에 두 개가 이렇게 안 먹을 수가 없습니다. 두 개가 한 번에 고장나는 일은 굉장히 드물죠. 그래서 이쪽에 스위치를 한번 쇼트를 한번 살짝 해서 어, 작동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해서 쇼트를 한번 살짝 해보면 스위치 눌러지는 것처럼 그런 효과가 나옵니다. 눌러봤으나 아무 효과 없고요. 이쪽에도 효과가 없습니다. 결론은 회로 쪽에 문제가 있다라고 판단이 되는 것 같고요. 이걸 한번 어, 종합적으로 수리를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현재 상황으로는 전기는 잘 들어오는데 어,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되는 그런 증상입니다. 어, 해피드림 어, 조절기입니다. 일단 그런 식으로 수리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이걸 한번 드러내려고 지금 현재 예, 나사를 다 풀렀습니다. 지금 한번 어, 잭들을 다 빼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계속 전기를 넣어보면은 그냥 삑소리만 나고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됩니다. 삑소리는 이렇게 잘 나요. 어, 여하튼 아무것도 작동이 안 되고 어, 전압도 잘 나옵니다. 일단 이 부분에 대해서 어, 면밀하게 수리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래도 메인보드 쪽 어, 문제가 있어 보입니다. 많은 시간을 어, 점검하고 어, 노력을 해서 수리를 다행히도 어, 잘 마친 것 같습니다. 이런 경우 거의 수리가 좀 어려운데 난해하게 고장난 상태인데 예, 그래도 끝까지 추적해서 수리를 마친 것 같습니다. 일단은 제가 센서를 붙여놨고요. 한번 파워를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워를 켰습니다. 좌측이죠. 그 다음에 이제 우측으로 저 이제 전원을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을 켰습니다. 우측도 역시 십삼 도, 십사 도 정도 됐고요. 지금 여기에서 어, 보시는 바와 같이 온도, 온도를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온도죠. 사십이 도, 뭐, 내려가고, 이 시간입니다. 이쪽 시간, 시간에 이게 움직이는 거죠. 칠, 팔, 육. 예. 그 다음에 이제 온열, 그 전이, 뭐 다 완벽하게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취침 모드입니다. 이건 취침 모드. 그 다음에 이쪽에 전이, 그냥 이쪽. 그 다음에 이제 이거 온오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꺼졌다 켜졌다. 온도 올려봐야 되겠죠. 사십 도. 시간입니다. 시간. 최대가, 최대가 여덟 시간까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쪽에 파워가 있죠. 시간. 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수리가 잘 된 것 같고요. 어, 이제 다시, 어, 요게 이제 컨트롤이 잘 되나 안 되나, 이제 또 그게 중요하죠. 어, 이 상태가 수리가 됐어도, 어, 컨트롤이 안 되면은 그냥 끝장입니다. 어, 또 다시 어, 전구를 부하측을 만들어 가지고 전구를 이용해서 작동이 잘 되나 안 되나, 어, 그걸 다시 실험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금 내부에 센서는 제가 달아놨죠. 지금 센서는 여기 안에다가 지금 달아놨습니다. 제가 센서를 달아놔서 어, 요렇게 하면 이제 센서를 만지면 이게 이제 좌측 거죠. 좌측 거 제가 한번 만져보겠습니다. 좌측 것을 만지면 좌측 것이 아마 온도가 올라갈 겁니다. 온도 올라가죠. 이렇게 천천히 올라갑니다. 예, 네, 이거 한번 어, 직접 컨트롤 되나 안 되나 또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되겠죠. 이게 매우 중요합니다. 아, 상당히 기판이, 예, 쉽지 않았습니다. 일단 연결해 보겠습니다. 어, 센서하고, 어, 지금 전구를 연결을 했습니다. 전구를 연결했다는 건 좌측, 우측 그 히터를 연결했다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전기 한번 켜보겠습니다. 아, 깔끔하게 잘 돼서 저도 좋네요, 기분이. 지금 현재, 어, 이쪽에, 어, 이십오 도. 아, 이 깜빡깜빡 하는 것은 핸드폰에서, 어, 카메라에서 그러는 것이지 실질적으로는 얘가 아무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양쪽 불이 켜져 있죠. 지금 여기에, 어, 이십육 도, 어, 삼십 도 정도 됐네요. 삼십 도 됐다고 꺼졌고요. 지금 설정이 어떻게 됐나 한번 보겠습니다. 아, 삼십육 도 정도 놓, 놓, 놓을게요. 여기도 이건 한 삼십사 도 정도 놓을까요? 이게 이쪽이 삼십사 도, 이쪽이 삼십육 도입니다. 우측이 삼십육 도예요. 지금 현재, 에, 요렇게, 에, 지금 현재 한번 작동되는 거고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측은 삼십육 도 도달했다고 꺼졌고요. 지금, 음, 좌측 삼십사 도 조금 있으면 꺼지겠네요. 꺼졌습니다. 어, 양쪽은 잘 꺼졌다고, 작동 잘 된다고 또 양쪽으로 반짝반짝하네요. 원래는 이렇게 키면은 여덟 시간씩 세팅이 되나 봅니다. 이렇게, 예, 여덟 시간씩 세팅이 되고요. 양쪽도 잘 꺼졌습니다. 지금 이 온도가 이제 떨어지면은 이게 이제 또, 어, 다시 켜지겠죠. 한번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제 전구에다가, 아, 제가 묶어 놔 가지고, 아, 저 삼십육 도, 삼십사 도, 어, 그렇게 해서 조금 있으면 또 꺼, 꺼지겠죠. 예. 제가 전구에다가 센서를 묶어 버려 가지고, 어, 상당히 민감하게, 예, 유리가, 그 전구가 바로바로 안 식네요. 삼십사 도 꺼졌습니다. 어, 요렇게 해서, 어, 써졌다 꺼졌다가 아, 주기적으로 반복이 잘 돼서 어, 수리가 잘 됐습니다. 한번 꺼보겠습니다. 꺼보고 꺼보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켜볼게요. 삼십사, 삼십육 도. 지금 현재 꺼진 상태이다고 지금 작동을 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온도가 내려가면은 꺼지겠죠. 아, 켜졌습니다. 현재 써졌다 꺼졌다를 이렇게 주기적으로 잘 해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해피드림, 해피드림, 어, 매트 조절기, 예, 의료기, 예, 이 조절기를, 아, 수리를 마칩니다. 아주 작동이 잘 되네요. 한 번 더 켜지는 거 보고, 어, 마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현재 이렇게 하면은 이제 그 여기에서, 어, 핸드폰 카메라가 인식을 좀 잘 못하는 겁니다. 엘이디를 일단 수리가 잘 됐고요. 어, 언제든지 난해한, 어, 수리도 수리가 잘 됩니다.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수리기를 마칩니다. 감사합니다.